일 인 샵으로 월매출 천만 원. 들으면 대단한 숫자죠? 하지만 진짜 순이익은 얼마일까요? 현실은 생각보다 놀랍고 때로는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일 인 샵의 진짜 수익 구조를 낱낱이 분석하고 어떻게 하면 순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보시면 단순 매출을 올리는 것 이상의 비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. 한뷰현 윤 대표입니다. 일 인 샵을 운영하시는 원장님들 혹은 창업을 고민 중이신 분들 많으시죠? 직접 시술하고 직접 운영하면 인건비가 없으니 순이익이 높을 거라고 생각하시죠? 하지만 현실은 조금 다릅니다. 우선 일 인 샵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. 평균 객단가가 십만 원, 하루 고객수 네 명에서 여섯 명 정도, 근무일수는 이십오 일, 월 매출 십만 원 곱하기 다섯 명 곱하기 이십오 일 하면 천이백오십만 원이 나옵니다. 이렇게 하면 천만 원이 넘네요. 그러면 순이익도 엄청나겠죠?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. 매출에서 비용을 빼야 순이익이 나옵니다. 하지만 생각보다 많이 숨겨진 비용들이 있습니다. 재료비와 소모품 비용, 한 달 매출의 약 이십 퍼센트를 잡으면 이백오십만 원, 고정비용, 임대료 백이십, 공과금, 전기나 수도세 삼십, 마케팅 비용 한 오십, 운영비, 인터넷 이십만 원, 총 고정비용 이백이십, 기타, 장비 리스비 할부금 오십, 세금, 매출의 십 퍼센트니까 백이십오만 원, 보험료 십만 원, 총 기타 비용 백팔십오만 원, 추가로 고려해야 될 비용도 있습니다. 성수기가 아닌 비수기를 대비해서 예비비도 있어야 되고 인테리어 감가상각비도 있어야겠죠. 백이십오만 원 정도, 복리후생비 한 십오만 원 정도, 장비 유지 및 교체 비용 이십만 원, 교육 및 자기개발 비용 최소로만 잡아도 십만 원, 총 추가 비용 약 백칠십만 원. 이제 총 비용을 합산해 볼까요? 재료비 이백오십, 고정비 이백이십, 기타비 백팔십오, 추가 비용 백칠십, 총 팔백이십오만 원입니다. 월매출 천이백오십만 원에서 팔백이십오만 원을 빼면 사백이십오만 원이 남죠. 이게 끝일까요? 아닙니다. 예상치 못한 변수를 감안하면 평균 순이익은 한 사백만 원 내외가 될 거예요. 여기서 멈추긴 아쉽지 않으세요? 지금부터 내 시간의 가치를 극대화하고 순이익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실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. 객단가 상승 전략입니다. 차별화된 프로그램을 추가하셔서 고가치 서비스로 업셀링 상품을 만드시고요. 햄버거 단일 상품보다 세트 메뉴가 잘 나가듯 메뉴를 다양하게 믹스해서 패키지도 구성해 보시고요. 회원권 제한을 통해 십 회 결제 시에 다양한 혜택 등을 주시고 재방문을 확보하세요. 이. 눈에 보이지 않는 돈 절약하기. 자주 쓰는 소모품 등은 프로모션 같은 거 할 때 적정량을 구비하셔서 단가를 절감하시는 방법도 있고요. 엘이디 조명이나 절전형 기기를 통해서 전기세를 감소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
삼. 부가수익 창출. 내 시간을 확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홈케어 화장품이나 앰플, 건강식품 등을 통해서 추가 매출을 만드시고요. 강의나 컨설팅, 나만의 노하우를 통해서 콘텐츠 판매를 통해 매출을 늘리는 법이 있습니다. 한뷰연 윤 대표입니다. 정리하겠습니다. 월 천만 원의 매출보다 더 중요한 건 얼마가 남는가입니다. 결국 샵의 성공은 단순히 더 많은 고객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 시간의 가치를 높이고 고객과의 신뢰를 쌓아가는 데 있습니다. 이 신뢰가 장기적인 성공을 만들어냅니다. 단기적인 매출 증가보다 사람도 이익도 남는 구조를 설계하시길 바랍니다. 앞으로도 상위 일 퍼센트 미용인이 될 수 있는 다양한 지식과 경험을 나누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